아직도 그냥 사시나요? 할인 정보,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5위입니다. 노블리 호두정과 100g. 한입 베어 무는 순간 행복이 가득. 신선한 호두의 풍미와 달콤함이 완벽하게 조화된 최고의 간식입니다. 지금 바로 12,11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오븐에 구워 더욱 고소한 유하담 카라멜 호두정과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호두와 달콤한 카라멜의 완벽한 조화. 지금 바로 33% 할인된 가격으로 즐겨보세요. 3위입니다. 고소함 가득 호두정과 답례품 세트. 4개 입으로 준비되어 감사 스티커와 크라프트 행택이 무료 제공됩니다. 소중한 분들께 따뜻한 마음을 전하세요. 2위입니다. 고소함 가득한 그린너트 프리미엄 호두정과 3개 세트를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 맛있는 호두정과를 넉넉하게 즐기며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할 솔티드 카라멜 호두정과 강정. 고소한 호두와 달콤 짭짤한 카라멜의 완벽 조화. 지금 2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